엄마가 유산으로 남겨놓은 건물을 커피 가게로 바꾸려는 우주.
가게를 비워드려야 하는데 당장 이 물건들을 둘 데가 없어서요.
세입자인 승현은 잠시 물건을 맡아달라고 부탁합니다. 그런데 잠시 후 승현을 찾아온 누군가.
어쩐 일이야?
화실에 안 나왔길래 무슨 일 있나 하고.
인사드려 우주야. 이분 성함도 성우주셔.
신기하네.
서른여덟 살의 그녀는 자신과 똑같은 이름을 가진 열아홉 살의 소녀 우주를 만나는데요.
그냥 드리고 싶어서요.
잠깐만.
하지만 이들에겐 뭔가 이상한 연결고리가 존재합니다. 이십 년 전 그녀의 추억이 토시 하나 틀리지 않고 열아홉 살 우주에게 일어나고 있었죠.
뭐예요?
그냥 보이는 대로야. 난 이십 년 전이고 넌 지금이고.
무슨 말도 안 되는.
처음엔 두 여자 모두 그저 우연의 일치라고 생각합니다. 하지만
두 사람 어떤 관계예요?
어린 우주요? 그림에 재능이 있어요. 그런데 본인이 그걸 인정 안 해요. 자신 없어하고.
이십 년 전 그녀와 같은 이유로 자신의 꿈을 포기하려는 십 대 우주의 이야기를 듣던 중 그들에게 또 한 명의 여자가 찾아옵니다.
두 달 전에 제가 여기 할아버지한테 판 물건이 있는데요.
어떤 물건인데요?
부채 관절 인형이에요.
그 말에 자신의 귀를 의심하는 우주. 그녀의 이름 역시 성우주였는데요. 어쩌면 그녀가 찾는 물건이 자신의 인형과 똑같은 것일지 모른다는 생각에
성우주 씨, 찾아달라던 그 인형.
이십 대의 그녀와 만나게 되죠. 거짓말처럼 같은 인형과 같은 사연을 가진 두 사람.
그럼 저도 나중에 사장님처럼 살게 될까요?
너는 너지. 내가 아니잖아.
그런데 어떡해요? 복사라도 해놓은 것처럼 똑같은데.
하나의 이름을 가진 세 여자의 만남은 과연 어떻게 될까요? 사랑과 꿈에 미련이 많았던 한 여자가 자신의 과거와 다시 만나게 되는 이 영화.
내 팔이라면 나도 팔이다. 삼월.
아무리 나이가 같더라도 난 선생이고 넌 제자야.
두 동갑내기 남녀의 연애담을 그렸던 김경영 감독의 신작인데요. 여기에
우리 세 사람은 공통점이 많죠.
세 명의 여배우가 서로 다른 느낌으로 성우주 역을 소화하며 색다른 재미를 선사합니다.
어떻게 해야 좋을까요?
내가 답을 가지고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.
언니가 내 미래잖아요.
과거와 미래가 공존하는 현재, 어쩌면 오늘을 바꿀 마지막 기회일지 모를 신비의 시간.
너 사는 게 힘들어서 생각이 이상해지고 있는 건 아니지? 너도 그렇게 말하네.
그녀는 자신의 과거와는 다른 선택으로 놓쳐버렸던 사랑과 꿈을 되찾을 수 있을까요?